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유닛 삼의 두 번째 문제풀이 시간이에요. 자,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랑 했던 거 연습 많이 해봤나요? 자, 우리는 이 책의 목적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 단어를 잘 읽지만 문장을 어, 유창하게 읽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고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자, 그래서 많이 읽고 많이 연습하는 게 답입니다. 자, 그러면 유닛 삼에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제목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자, 제목이 뭐였나요? 네, 맞아요. A barbecue party at school 이러, 이랬어요. 자, barbecue party 어디에서요? 학교에서의 barbecue party였습니다. 선생님 barbecue 발음할 때 주의하라고 이야기해줬죠. 자, 선생님이랑 같이 읽어볼게요. We have a barbecue party at school. The barbecue party has a special rule. The kids should show something blue. The president likes the color blue. Kevin wears a fancy blue coat. Clara wears a nice blue dress. Rosa brings a blue toy boat. Jim brings some giant blue glue. Oh, the glue is flowing out. The blue coat, the blue dress, and the blue toy boat get sticky. We need some soap. 오케이. 자, 선생님이랑 같이 다시 읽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되는 거는, 자, 우리 이번 단원에서 알아야 되는 거, O, A 소리가 O 소리 났다는 거, U, E 소리가 U 또는 U 소리가 난다는 거 알겠죠? 그것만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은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첫 번째부터 어, 우리 지난 시간에 선생님 문제, 우리 일 권이랑 이제 문제가 바뀌었죠? 자, 첫 번째 한번 듣고 우리 해보도록 합시다.
Listen and match. one. Boat.
자, 들었나요? Boat 그랬죠? Boat. 자, b 다음에 무슨 소리였어요? 맞아요. O 소리 났어요. O 다음에 t 나왔죠? 그러니까 O, A 그랬죠. O 소리 나는 건 요거라 그랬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two. Blue.
blue 그랬어요. Blue 뭐죠? Blue, blue 하면은 우 소리가 나죠. 그러면 요 소리겠네요. 우 소리 나는 거, 우 또는 유 소리 난다고 그랬죠. 자, 그 다음에
Three. Barbecue.
Barbecue 그랬어요. 자, barbecue 하면 u 소리 나죠. U, barbecue 했어요. 자, 그것도 요렇게 연결할 수 있겠죠.
Four. Soap.
Soap, soap 그랬어요. S, O, ope, ope. 그쵸? O 소리 나는 거 뭐예요? 요거랑 연결하면 됩니다.
Five. Coat.
Coat, coat 그랬어요. O 소리 나죠. K, O, T, coat 요렇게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Six. Glue.
Glue 했어요. 우 소리 나죠. 우, glue, lu, lu, glue 요렇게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풀었다면 정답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페이지에 보니까는 자, 그림을 보고 이게 어떤 문장을 나타내는 건지 빈칸에 알맞은 단어 쓰는 거죠. 자, 그림 봤더니 아, 학교 게시판에서 바비큐 파티 하는 거 보고 있네요. 그래서 we have a 땡땡땡 party at school. 어, 학교에서 무슨 파티 있었어요? 그쵸? 여기 비비큐 힌트가 있죠? Barbecue, 그쵸? Barbecue party, barbecue party. 자, number two. 자, 여기에서는 지금 케빈이 뭘 입고 왔어요? 그쵸? 파란색 코트 입고 학교에 왔죠? 자, Kevin wears a fancy blue 뭐 입었어요? Coat, 그쵸? Coat, 코트 입고 왔죠. 멋진 파란색 코트를 입었어요. 요거네요. 자, 이번에는 로사예요. 로사. Rosa brings a blue toy 뭐 가져왔죠? 파란색 장난감으로 만든 뭐였어요? 그렇죠. 배였죠. 배는 boat였어요. Boat, boat 여기 있죠. 자, 그래서 Rosa brings a blue toy boat. 요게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볼게요. 어, 얘 뭐예요? 우리 풀이었죠. 풀. 풀은 영어로 glue, 우 소리 나는 glu였어요. 그, 그, 그 첫 글자 한번 찾아볼까요? 어, 여기 그로 시작하는데, 어, glue 아닌 것 같아요. 어, 또 다시 그가 나왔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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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lue. 어, 여기 있네요. 여기 요렇게 표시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파란색이죠. 파란색. 파란색은 blue였어요. Blue. 자, blue는 b, b, b 첫 글자가 b니까 어, 여기 있나? b, b, b. 어, 아니네. b, b, b 다시 또 나왔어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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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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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오케이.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아, 맞아요. 비누, 비누 soap였죠. Soap. O 소리 난다 그랬어요. 자, 스스스 첫 글자 한번 찾아볼까요? 어, 여기 스 있네요. Soap. 요렇게 찾으면 됩니다. 자, 잘 찾았나요? 우리 친구들? 자, 어렵지 않게 찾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음 페이지에 보니깐요. 자, 여기는 이제 문장 읽어보고 어, 어떤 그림이랑 연결되는지 아래에다 숫자 쓰는 거죠. 자, 첫 번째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Jim brings some giant blue glue 그랬어요. 자, Jim이 brings 가져왔어요. 뭘 가져왔어요? Some giant 어떤 되게 큰, 엄청 큰 giant한 blue glue. Blue는 뭐예요? 파란색 풀. 그쵸? 파란색 물풀을 가져온 장면 어떤 거예요? 그렇죠. 여기 두 번째 그림이겠네요. 여기에 숫자 일, number one 써줄게요. 두 번째 문장 볼게요. The kids should show something blue 그랬어요. The kids should show something blue 그랬어요. 어, 아이들은, 어, 학생들은 should 뭐뭐 해야 해요. 뭘 해야 돼요? Show something. 보여줘야 돼요. 뭐를? 파란색을 보여줘야 돼요 라고 하는 룰을 설명하고 있죠. 규칙을 설명하고 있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이죠. 우리 president 교장선생님이 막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셨죠. 그래서 여기에 어, 여기 숫자 이 번 음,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세 번째, the glue is flowing out 그랬어요. 자, the glue 하면 뭐예요? 풀, 풀이 flowing out 하면 넘쳐 흐르는 거였죠. 넘쳐 흘러서 get sticky 딱 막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된 거 어떤 장면이에요? 맞아요. 마지막 장면이 되겠습니다. Very good. 자, 그 다음에 우리 다음 read and check를 보면은요. 자, 여기 일 번 문제를 보니까 우리 president가 어, 교장 선생님이 이렇게 말풍선에 뭐라고 하고 있어요? 어, soap, 요 비누가 나왔죠? 비누, soap. 자, 막 아이들이 풀에 막 묻어가지고 get sticky 한 상황이어서 이제 soap로 우리가 soap가 필요해, 우리 비누 필요해, 이거 빨리 씻어야겠다 이런 의미가 됐죠. 자, 해당하는 문장 어떤 건지 볼게요. We need a coat. 맞나요? 자, 뭐가 필요하다 그랬어요? 맞아요. 코트. 코트 필요한 거 아니죠, 지금? 자, we need some soap. 그렇죠. 우리는 지금 어, 비누가 필요해요 라고 했으니까 두 번째 문장이 맞습니다. 자, 두 번째 그림 한번 볼까요? 얘 누구예요? 맞아요. 클라라네요. 클라라가 어, 파란색 blue 드레스를 입고 학교에 오는 장면이에요. 자, 어떤 문장이 맞는지 볼게요. Clara wears a nice blue dress. 어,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두 번째 문장 한번 볼까요? Clara wears nice blue glasses. 어, glasses 하면 뭔가요? Glasses. 맞아요. Glasses 하면 안경을 말해요. 어, 우리 안경은 blue, nice blue glasses는 우리 교장선생님이 쓰고 계시죠? 그쵸? 자, 그러니까 클라라는 blue dress를 입은 것으로 해서 첫 번째 문장이 맞습니다. 자, very good. 아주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 이제 문제풀이 한번 볼게요. 자, 잘 듣고 어, 맞는 그림에다가 표시하는 거 알고 있지요? 음.
Listen and choose. one. We have a barbecue party at school.
We have a barbecue party at school. 뭐예요? 학교에서 바비큐 파티를 할 거야 라는 공문을 보고 있는, 게시판에서 보고 있는 요 두 번째 그림 B번이 정답이겠지요. 그쵸? B번. 자, 두 번째 들어볼게요.
two. Kevin wears a fancy blue coat.
Kevin wears a fancy blue coat. 그랬죠? 케빈이 뭘 입었다고요? Fancy, 멋진, blue, 파란색 coat 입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얘도 B번이겠습니다. 자, 삼 번.
three. The blue coat, the blue dress, and the blue toy boat get sticky.
The blue coat, blue dress, blue toy boat get sticky 그랬어요. 맞아요. 이 모든 것, 이 드레스, 코트, 그 다음에 가져온 요 보트까지, 장난감 배까지 전부 다 끈적끈적해진 장면 뭐예요? 맞아요. A번이 되겠죠.
four. We need some soap.
We need some soap 그랬어요. 우리 교장 선생님 맨 마지막에 어, 이게 끈적끈적해서 안 되겠어. 우리 이제 비누가 필요해 라고 하는 거 B번이 정답이지요. 자, 아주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놓치지 않고 전부 다 잘 듣고 정답 잘 표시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문제풀이는 끝났고요. 여러분 잘 알고 있겠지만 맨 마지막에 있는 우리 dictation, dictation은 어떻게 한다? 스펠링 틀려도 되니까 첫 글자부터 우리 들리는 대로 한번 써보는 연습 꼭 해봐야 됩니다. 우리 친구들 알겠죠? 자, 오늘까지 잘 해서 유닛 삼 잘 마무리했고요. 우리 유닛 사 다음 시간 선생님이랑 같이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고마워요.